네. 일단 영종도를 큰 틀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경제 기반 산업이 있는 이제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도시이고요. 어, 이제 항공, 물류, 그다음에 비즈니스, 그다음에 관광 이제 오 대 복합 리조트들이 이제 개발 호재로 있고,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제 제삼 연육교라는 게 이제 세 번째 다리가 연결이 되면서 인천 영, 영종국제도시가 이제는 레저, 그다음에 물류, 그다음에 반도체 이런 분야에서, 어, 각광을 받고 있는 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국제공항이 있는 도시다 보니까, 어, 주변에 이제 어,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 그다음에 시저스 코리아 복합 리조트, 그다음에 무이 솔레어, 그다음에 파라다이스 시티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어, 관광으로 많이 이제 이용하시고 계시는 곳인데, 어, 이런 식으로 오 대 복합 리조트가 환상 드림아일랜드를 끝으로 이제 완성이 되는 거고요. 어, 현재 지금 계획 인구는 십팔만 인구를 목표로, 어, 지금 현재로서는 구만 구천 인구를 이제 십만을 앞두고 있는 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거지 쪽으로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 어, 공항 옆쪽에 처음에 공항이 생길 때, 어, 개발이 되었던 이제 공항 신도시와, 어, 지금 이제 영종 하늘도시라고 해서 두 번째 신도시를 개발한, 어, 모습인데요. 어, 하늘도시 같은 경우는 중산동과 운남동, 운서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현재 지금 저희 사무실이 있는 곳이 지금 일만 육천 세대가 몰려있는 요쪽 중산동 분야의 하늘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가 지금 일 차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운남동 쪽에 이제 앞으로 이만 천호의 어, 분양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사무실이 있는 쪽 이제 아파트 시세 이제 신고가 비율로 보면은 제가 이제 정리한 표인데요. 어, 저희가 대장지라고 말하는, 어, 스카이시티 자이와, 어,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많은 분들에게 좀 인기가 있고, 여기 센트럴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까지 해서, 어, 시세를 이끌어가는 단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종하늘도시의 지금 주요 단지 열네 개 단지를 저희가 분석을 한 결과, 어, 현재 점유율 같은 경우는, 어, 삼억대 비중이 좀 커요. 이제 삼억대 비중이 크고 사억대, 오억대로 이제 넘어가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밖에 외부에, 어, 주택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서 영종도의 실수요 이제 분들께서 많이 이제 유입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연간 거래량 같은 경우도 어, 밖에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량이 어, 점차 좀 어, 거래 절벽으로 가고 있다는 기사들이 많이 있는데, 영종도 같은 경우는 점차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저기 영종하늘도시의 주요 열네 개 단지들의 이제 거래량 표를 보시면은 어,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모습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현재 어, 인천광역시 이제 중구, 중구로의 영종국제도시가 중구에 속해 있으니까 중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매매 가격 지수나 이런 부분들이 좀 딴 데 남동구들보다도 좀 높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구가 많이 좀 유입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제 확정된 공급량만 어, 구천이백구십사 세대가 있고요. 그리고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영종하늘도시의 공급 물량은 어, 이만 천 호로서 지금 현재 저희가 정리했던 자료, 자료를 토대로 여기는 이제 짓고 있거나 이미 입주를 했거나 하는 단지들이고요. 앞으로 토지 분양이 이제 어, 이루어져 가지고 어, 공공택지 분양이 이제 분양 물량이 이제 나오게 되는 물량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이만 천 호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공급이 되는 어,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 영종하늘도시에서 가장 이제 시세를 이끌어가는 대장주 단지가 이제 스카이시티 자이 아파트입니다. 스카이시티 자이 같은 경우는 최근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구십팔 제곱미터 같은 경우가 칠억 삼천오백, 어, 스카이시티 자이 뭐 구십일 제곱미터, 어, 육억 팔천팔백 정도, 시세는 요 정도로 잡히고 있고요. 세 가지 타입으로 지금 케이비 시세 같은 경우도 거의 육억 오천에서 칠억에 이제 웃도는 어, 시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스카이시티 다음으로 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초중고등학교가 어, 다 있고 뭐 오션뷰가 나오는 단지죠. 지금 칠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개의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신고가 같은 경우는 육억 오천까지 어, 최근에 어, 거래가 됐고, 어, 보통 팔십사 제곱미터들은 육억에서 한 칠억 사이 정도라고 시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제 영, 이편한 세상 일 차, 어, 방금 앞전에 보신 거는 이 차고요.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이편한 세상 일 차 단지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나홀로 아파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앞에 가리지 않고 오션뷰가 나오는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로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가장 많이 신축 아파트 중에서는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는 센트럴 푸르지오 자이 같은 경우도, 어, 신고가 지금 육억 오천까지 나오고 있는 단지, 가장 핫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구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분석해 본 결과 지금 현재 경제자유구역 삼 구역이라고 해요. 송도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 영종국제도시까지 해서 지금 인가, 인구 증가량을 보면은요, 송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일만 구천, 지금 증가는 이백십오 명, 지금 현재 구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요. 영종의 이제 증가수가 천육백팔십일 명으로 어, 가장 가파르게 인구 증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영종도의 이제 행정동, 이제 법정동으로 이제 영종동, 영종 일 동, 운서동, 용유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저희가 있는 영종하늘도시의 중심이 되는 지역이 영종 일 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만 육천여 세대가 몰려져 있고, 어, 지금 외국인 비율은 천육백 명 정도. 그래서 총 영종도의 인구는 구만 구천, 이제 십만을 앞두고 있는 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쓰리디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장주 아파트가 여기 중심에 있는 스카이시티 자이 아파트고, 상업시설이 이렇게 아파트를 둘러싸고 중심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어, 여기가 스카이시티 자이고, 여기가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 그 다음에 여기가 센트럴 푸르지오 자이. 예. 이렇게 큰 지도로 보시면은, 어, 일단은 영종도와 이제 청라를 잇는 제삼 연육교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개통이 될 예정인데요. 어, 요게 되게 되면은 현재 영종도에 부족한, 어, 복합 시설들이나 생활 인프라들의 어떤 부재가, 어, 청라로 연결이 되면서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청라의 어떤 뭐 스타필드나, 어, 서울 아산병원, 복합 의료단지까지 이제, 어, 십 분 내에, 어, 접근할 수가 있고요. 어, 제삼 연육교를 통해서 이제 여의도까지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이면은, 어, 연육교를 통해서 서울 접근성과 이제 인천 구도심의 어떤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배후 수요가 풍부하게 늘어날 예정입니다. 영종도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중심적으로 좀 호재들이 다 몰려 있는 상황이에요. 제삼 연육교를 비롯해서 지금 신도와 일 차 산업이죠. 어, 이 차까지는 이제 강화까지 연결이 되는 평화의 대로, 평화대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이 되고, 얘가 일 차 사업이고요. 이 차 사업까지는 강화도까지 연결이 되는, 어, 그런 사업입니다. 얘까지 총 포함하면은 네 개의 연육교가 되는 거죠. 어, 그게 다 이천이십오 년도 안에 지금 다 <clears throat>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제삼 연육교는 통행료를 받을까요?
뭐 일단은 저희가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네.
저기 청라 주민들과 영종 주민들은 무료로 알고 있습니다.
무료로. 아, 알겠습니다.
네.